오늘은 걸을수록 허리가 불편하거나 긴장도가 높아지시는 분들, 또 통증이 생기시는 분들을 위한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걸을수록 허리가 불편한 건 고관절의 움직임의 범위가 줄어들어 있거나 또는 골반의 움직임이 작아져 있거나 아니면 허리 위쪽에 있는 목이랑 어깨의 움직임들이 줄어들어서 일 수 있는데, 오늘은 골반과 고관절 또 목 어깨의 움직임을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움직임을 통해서 허리의 긴장도를 내리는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천천히 호흡을 좀 반복을 해서 내 몸이 흥분돼 있거나 긴장돼 있는 상태를 살짝 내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만성통증을 내가 오랫동안 앓았을수록 몸이 움직임을 받아들일 때 그 예민도가 훨씬 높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우리 운동 시작하시기 전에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올라가 있는 내 흥분 상태에 교감신경, 통증을 더 잘 느끼게 하는 내 몸의 신경들이 조금 내려갈 수 있게 꼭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편하게 누워서 호흡 한 10번 정도 길고 깊게 하신 다음에 이 영상에 나오는 운동을 따라해 주시면 돼요. 그럼 운동 시작할게요. 일단은 우리 앉아 있으신 상태에서 골반을 움직이는 걸 좀 인지를 할 거예요. 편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양쪽에 있는 엉덩이 뼈가 땅에 닿게 해주시면 돼요. 의자에 앉으셔도 괜찮으니까 편한 자세 선택하시면 돼요. 요렇게 앉아서 내가 양쪽으로 엉덩이를 이렇게 싹싹 눌러봤을 때 엉덩이 뼈가 두 개가 뾰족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한쪽 이렇게 V자로 톡 튀어나와 있고 또 반대쪽도 V자로 크게 튀어나와 있는 게 느껴지시면 돼요. 요렇게 해서 느껴지는 내 엉덩이 뼈 좌골이라고 할게요. 이 좌골을 살짝 뒤로 이렇게 눕히면 좌골이 살짝 이렇게 뒤로 기울어져요. 다음에는 살짝 내가 골반을 이렇게 세워내면 좌골이 앞쪽으로 기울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뼈의 감각을 딱 느끼면서 왔다 갔다 앞뒤로 일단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움직일 때 골반의 움직임이 좀 떨어지신다면 허리가 과하게 따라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허리는 아까 호흡을 했다 가정하고 조금 쉬게 하고 골반, 좌골을 살짝 왔다 갔다 이 정도 움직임이면 돼요. 뒤로도 굴려봤다가 앞쪽으로도 굴려봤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 뼈의 움직임이 잘 안 느껴져요 하시는 분들은 눈을 감고 잠깐 시각을 차단해서 몸의 관절을 더 잘 느끼게 할 거예요. 그래서 왔다 갔다 우리 한 5번 정도 하실 건데 호흡을 마시면서 좌골을 앞쪽으로 기울일 거고요. 후 내쉬면서 좌골을 뒤로 기울일 거예요.
마시면서 좌골을 앞으로, 내쉬면서 좌골을 뒤로, 다시 앞쪽으로 갔다가 뒤로 다시 천천히 이동할게요. 후. 다시 앞으로, 뒤로, 셋, 다시 뒤로, 후. 어깨 긴장 빼주시면서 넷, 눈 감고 하시는 것도 아주 좋고요. 다섯. 자, 요렇게 앞뒤로 반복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좌우로도 한번 움직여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 있는 상태에서 좌골이 살짝 오른쪽 좌골이 더 늘렸다가 왼쪽 좌골이 더 늘렸다가, 요때 제 몸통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억지로 누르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건 나중에 감각이 강해지면 할 과정이니까 지금은 체중을 꾹 눌러서 한쪽 뼈를 더 느꼈다가 또 반대쪽을 꾹 눌러서 또 한쪽 뼈를 느껴주시면 돼요. 이렇게도 5번 한번 가볼게요. 하나, 요거 반복하실 때는 살짝 시선은 아래쪽으로 내려서 눈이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해주시고, 셋, 네, 뼈의 감각에만 우리 집중하게, 네, 불필요한 어떤 자극들, 시각적인 자극 또는 귀를 어지럽히는 시끄러운 음악 이런 것들은 조금 줄여놓을 거예요. 하나 더, 다섯. 자, 이렇게 돌아와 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골반으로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좌골을 하나씩 순서대로 눌렀다가 돌아와 주시면 돼요. 좌우로 가는 움직임도 포함되고요. 앞뒤로 우리 움직이는 것도 포함이 돼요. 그래서 옆으로도 보여드리면 왔다 갔다. 가슴 당연히 같이 움직이고요. 5번 정도 천천히 돌린 다음에 반대쪽으로도 굴려줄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돌아주시면 돼요. 자, 요번에는 우리가 한쪽 다리를 이렇게 안으로 한번 돌려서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접었을 때 나는 어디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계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아니면 그냥 아빠 다리도 전혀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또 우리 왼쪽 좌골 눌렀다가 살짝 뒤로 이동해서 오른쪽 좌골은 안 눌리겠지만 그냥 패스. 그래서 여기서도 골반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걸 한번 느껴볼 거예요. 여기 떠있는 엉덩이 쪽 좌골을 억지로 누르려고 하면은 무릎이나 허리, 고관절 아플 수 있거든요. 그렇게 누르지 않을 거고, 여기서도 다리의 모양을 바꿔놨을 때도 골반이 돌아가네. 이렇게 느껴주시면 돼요. 자, 다리 반대로도 한번 놔보시고, 자, 똑같이 한번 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제자리 돌아주시면 돼요. 자, 요번에는 이 다리를 다 풀어서 그냥 이렇게 세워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한쪽으로 다리를 이렇게 쓰러뜨리시면서 반대쪽 고관절 살짝 스트레칭 하는 느낌 줘볼 거고요. 다시 반대쪽으로 무릎을 또 쓰러뜨릴게요. 둘. 이때 가슴이랑 허리, 골반이 다 같이 움직일게요. 셋. 호흡 깊게 해주시고 또 길게 해주시면서 계속해서 우리 흥분 상태를 내리도록 할 거예요. 다섯. 자, 이렇게 준비 운동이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베개나 두꺼운 쿠션 같은 거 하나만 준비해 주시고요. 우리가 무릎을 엿다가 댈 거라서 무릎 아프지 않게 세팅할 거예요. 자, 제가 의자를 갖다 놨는데 벽에 있으신 분들은 벽 쓰셔도 괜찮고 의자에다가 손 놓고 불안정하지 않게 할 거예요. 이렇게 우리 런지 동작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무릎으로 깔고 있는 쿠션은요, 두껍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절대 어디가 아프지 않게 꼭 만들어 주시고, 자, 우리 이렇게 걷는 다리라고 한번 요걸 상상을 해볼게요. 무릎이 구부러져 있긴 하지만 다리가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져 있는 상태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여기서 골반이 이렇게 아까처럼 좌골이 살짝 앞쪽으로 가서 치골을 밀어내는 모션이 나오면 여기가 살짝 늘어나는 느낌이 들어요. 자, 반대로 요 치골과 요 좌골이 살짝 이렇게 뒤로 이동하면 허리의 전만이 조금 강해지면서 요 느낌이 풀어지고요. 일단은 우리가 앞뒤로 걸어 다닐 때도 나는 모르겠지만 골반은 이렇게 계속해서 움직여요. 리듬에 맞춰서. 근데 요 움직임에 안정성이 떨어지거나 요 움직임에 대한 어떤 머리가 기억하는 것들이 사라지기 시작하면 다리가 뒤로 갈 때마다 허리가 팍, 팍 꺾이고, 또는 요렇게 전만이 만들어져야 되는 순간에 요렇게 해서 골반이 움직이지 않거나 그렇게 해서 허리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살짝 움직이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셋, 치골을 앞뒤로, 또 좌골도 앞뒤로 움직이기. 다섯. 좋아요. 자, 요렇게 반복하고 반대쪽 다리도 가볍게 한번 반복을 해볼게요. 자, 런지 자세 딱 취해 놓은 상태에서 치골 앞쪽으로 당겼다가 뒤로 가져갔다가. 자, 우리가 요렇게 골반을 움직이는 동안 내 치골이 앞쪽으로 당겨지고 좌골이 앞으로 이렇게 이동했다고 해서 등이랑 가슴까지 구부러지진 않게 할 거예요. 여기는 계속해서 열어놓기. 그렇다고 우리가 또 이렇게 전만이 생겼다 그래서 확 허리를 절대로 내밀진 않을 거예요. 전만이 우리한테 꼭 필요한 움직임이긴 하지만 디스크가 앞쪽으로 밀리면서 압박을 받으면 협착증이 생기거나 다른 신경 반응들이 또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전만도 중요하고 후만도 중요한데 뭐 하나를 강조하기 시작하면 몸에 통증이 생기기 시작해요. 안정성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얘도 잘해야 되고 얘도 잘해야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일단 움직여보고 다시 다리를 바꿔볼게요. 자, 다시 다리를 바꿔놓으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손으로 앞에 있는 벽이나 의자를 짚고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한번 숙여볼 거예요. 자, 이때는 허리 힘 다 풀기, 의자 있으면 머리 기대셔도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올라올 때 제가 안 좋은 패턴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허리의 긴장도가 높으신 분들은 올라올 때 허리가 빳빳하게 여기 힘이 딱 들어오면서 올라오시거든요. 이게 나쁜 건 아닌데 이것만 잘하면 허리의 긴장도가 굉장히 높아져요. 쉬어야 될 때는 쉬지 못하고 계속 24시간 불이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허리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불편한데 거기다 걷게 하고 뛰게 하면 허리 긴장도가 점점 높아지거든요. 그러면 질환으로 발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숙였다가 내 허리 한번 만져보고, 자, 말랑말랑하게 둥글게 풀어졌네. 쉬는 시간. 자, 그 다음에 올라올 때도 치골을 살짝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내면서 허리를 쉬게끔 하면서 약간 허벅지 발바닥으로 밀어내는 힘으로 중심을 잡으면서 올라와 볼 거예요. 그리고 딱 일어날게요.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머리부터 숙여줬다가 다시 올라올 때 발로 또 허벅지로 살짝 밀어내면서 내 허리가 둥그렇게 말랑말랑한 거를 유지하면서 올라오실 거예요. 제가 이런 질문도 되게 많이 받았어요. 허리 디스크가 있는데 상체를 숙이는 건 위험한 게 아니냐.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약간의 어떤 가정이 조금 필요해요. 이렇게 두 번만 더 하면서 설명할게요. 척추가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개가 블럭처럼 딱딱딱딱 쌓아져 있는데 그 중에 한쪽 파트에만, 그러니까 요추 4번 또는 3번 딱 요 근처에서만 뒤로 이렇게 굴곡하는 움직임이 오랜 시간 쌓이면 문제가 돼요. 그리고 그 부분에 있는 이 뒤로 밀리는 힘이 세지면 반대로 다른 곳에서는 뒤로 밀리는 움직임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만약에 허리의 어느 부분이 뒤로 밀려 있다고 한다, 또는 앞쪽으로 과하게 밀려 있다고 한다 하면 그 위아래에 있는 관절들도 같이 움직이게 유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굴곡을 하는 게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요. 굴곡을 어떻게 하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내려갈 때 만약에 요런데 등이랑 허리가 만나는 약간 이렇게 기역자로 내려가는 그런 모션들도 있잖아요. 여기가 과하게 자꾸 밀린다. 그러면 고관절을 조금 써서 요런 데도 같이 굴곡의 움직임을 회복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척추가 완만하게 구부러졌다가 또 완만하게 뒤로 이렇게 신전될 수 있게 한 곳에서의 마찰이 계속 일어나고 스트레스가 쌓이면 당연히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도 현장에서는 허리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등이랑 머리, 목, 요런 요추, 그리고 천골 쪽까지 완만하게 회복을 시켜놔요. 척추를. 그래서 다 피고 다 구부릴 수 있게. 그러면 한쪽으로 모였던 부하가 조금씩 사라지면서 통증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숙이는 동작이다 하고 무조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고, 내가 어떻게 숙여야 하는지를 천천히 생각하면서 내 원래 습관대로 확확 구부렸다가 또 어느 순간에는 힘을 줬다 뺐다 내 원래 습관대로 가다 보면 당연히 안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울을 보고 하셔도 되고 트레이너분들이나 아니면 전문가분이 계시면 같이 하셔서 내가 어느 쪽에 움직임이 나오고 어느 쪽에 움직임이 안 나오는지를 체크하시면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내 느낌에 시원하면 돼요. 할 때 아프지 않고 긴장도가 조금 떨어진다. 여기 엄청 당기네 하면서 시원하다 할 정도로만 움직이셔도 돼요. 올라올 때 허리 둥그렇게. 자, 또 올라오다가 두 개만 더 갈게요. 발로 밀어내면서 허벅지도 같이 힘 전달 받으면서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 허리에 부담이 되지 않게 이렇게 내려갔을 때 철푸덕 하면 다리랑 발의 힘은 사라지고 또 얘가 버텨주잖아요. 그거 말고 얘 쉬고 얘가 버티게 하고 올라올 때도 이렇게 올라오면 또 허리에 부담이 가잖아요. 그것보다 약간 이렇게 풀어낼 수 있게. 그리고 중요한 건 절대 오해하지 않기. 나쁜 거 아니고요. 이걸 한다면 이것도 할 수 있는 몸이어야 건강한 척추라는 의미라는 거.
오늘 운동은 다리의 움직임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골반도 살살 움직이는 방법을 좀 배우고, 그리고 허리에 힘을 풀고 왔다 갔다 척추를 살살 움직이는 그런 방법을 좀 배워봤어요. 동작이 사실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허리에 힘을 빳빳하게 주고 있는 게 약간 습관이 되셨다 하면 상체를 숙였다 올라왔다 할 때 힘을 준 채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많이들 발견이 되거든요. 그래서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내가 상체를 왔다 갔다 움직일 때 허리에 힘을 풀 줄도 알고 또 줄 줄도 아는 움직임이 학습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동시에 우리 내려갈 때는 고개도 숙여주고 또 올라왔을 때는 살짝 천장도 바라보면서 내가 골반과 허리를 움직일 때 날개뼈와 목에 있는 관절들도 같이 참여하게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오늘 영상 따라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